안녕하세요. 한국에 대해 모든 것 첫 번째 방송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한국에 대해 너무나 큰 사랑을 가지고 지금 베트남에서 대학 생활을 하고 있는 허앙 푸엉 짱이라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으로 찾아뵈서 한국의 대중교통 발달 과정에 대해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한국 사람들이 어떤 대중교통 수단을 이용해 왔는지 알아볼까요? 전차, 버스, 지하철, 자전거, 고속철, 택시 등이 있어 한국의 대중교통은 매우 다양하죠. 하지만 오늘 한국의 대중교통 발달 과정 일 부에는 전차, 버스, 그리고 지하철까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발달 흐름에 따르면 이 중에 아마 전차가 제일 오래된 교통수단이자 현재 이용 불가능한 추억의 교통수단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서울의 노면 전차는 천팔백구십구 년 처음 들어와 칠십여 년 동안 시민들과 희로애락을 함께했습니다. 그 후 시설 노후화와 부속품 부족으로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에 운행을 종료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육십 년대 말까지 서울 시민의 발 역할을 하던 전차가 비효율성과 노후화 문제로 철거되었습니다. 그리고 시내버스가 그 역할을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급격한 경제 성장으로 인해 도시화의 진전, 주거 환경의 변화, 가족 형태의 변화 등의 결과로 큰 도시들의 인구가 급증했습니다. 당시 대중교통이 그들의 요구를 충족할 수 없는 정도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짧은 시간 내에 대도시에서 살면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서울과 같은 대도시의 출퇴근 시간에 만원 버스는 차장이 문에 매달려 온 힘을 쏟아야 겨우 문을 닫을 수 있을 정도로 승객을 많았습니다. 결국 약 이십 년 후에 지하철의 등장 덕분에 만원 버스에 매달려 온라인을 외치던 차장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한국 경제 발달에 매우 큰 역할을 해오고 외국인들이 놀랍게 만드는 교통수단은 바로 지하철입니다. 지하철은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십오일에 서울역과 청량리 구간에 처음으로 개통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한국의 제이 도시 부산에도 지하철이 개통되었고 이후 대구, 인천, 광주, 대전에도 지하철이 운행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재미있는 점 하나 발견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개통 첫 해에 영 점 삼칠 퍼센트에 불과하던 지하철의 여객 수승 분담률은 팔십오 년에 사 점 이 퍼센트로 높아졌고 구십삼 년에는 십 퍼센트를 넘긴 뒤 이천일 년에는 십구 점 일 퍼센트로 높아졌고 현재는 삼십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현재 서울 지하철의 총 운행 거리는 삼백이십칠 킬로미터이고 역의 개수는 삼백이 개에 달했습니다. 총 운행 거리는 런던의 사백삼십구 킬로미터, 뉴욕의 삼백구십칠 킬로미터 이어 세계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중교통에 대해 말씀드리는 이유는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이 아주 편리하고 발달하기 때문입니다. 자가용은 자동차 구입비와 그에 따른 세금 및 관리비까지 부가적으로 내게 되잖아요. 하지만 대중교통은 탑승 비용만 지불하면 그만입니다. 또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 없는 만 십팔 세 미만인 어린이, 어, 소년이거나 저처럼 운전면허와 자동차가 없는 사람에게, 어, 대중교통이 더욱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전차, 버스, 그리고 지하철까지 이야기해왔는데요. 나머지 대중교통수단은 이 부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이 부로 꼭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만나요.